19년 만의 기적 윤달, 자식복 터지는 황금의 시간. 지금 당신의 자녀 걱정 때문에 잠 못 드시나요? 혹은 집안에 알 수 없는 우환이 계속되나요? 여기 19년에 한 번 찾아오는 기적의 시간이 있습니다. 바로 윤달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윤달은 업을 소멸하고 복을 쌓는 황금의 시간이라고요. 이때 당신이 쌓는 작은 공덕이 돌아가신 조상님의 복을 깨우고 그 복이 당신 자식에게 흐르게 하여 가문의 대운을 엽니다. 자식복, 재물운, 집안의 평안까지. 이 모든 기적이 윤달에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이 황금의 시간을 활용하여 당신 가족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? 연꽃다비 채널 풀버전 영상에서 부처님의 지혜를 만나세요. 당신의 소원이 성취될 것입니다.